모카빵 먹고 싶었는데 드디어 샀어요. 산지 얼마 안 돼서 따뜻해가지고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크다. 쌀밥이 소화가 안 돼서 흑미밥을 한번 사봤어요. 괜찮으면 집에서 해 먹으려고요. 그리고 제가 한 콩나물국, 그 다음에 비타민 채소, 그 다음 계란찜, 생두부 구운 거, 그 다음 두부장, 그 다음 김치, 진미채, 오뎅볶음이에요. 이렇게 먹어야 속이 좀 덜 아픈 것 같아요.
네.
이게 전원 버튼이고 모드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거의 자동 놓고 사용하시거든요.
네네. 네.
보시면 지금 클린 부스터라고 나오잖아요.
네.
운전 모드 누르면 모드가 바뀌어요. 모드가 총 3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클린 부스터 모드 놓고 사용하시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머리가 올라옵니다.
음. 음.
위아래 이게 지금 요거 돌고 있잖아요.
네.
팬이 아래에도 하나 더 있는데 두 개가 동시에 돌아요. 그러니까 공기순환이 빠른 모드예요.
네. 아.
싱글 청정 이제 머리 내려가면서 아래 팬만 돌고요. 위에 거 멈추고요.
음.
오토 모드는 미세먼지 양에 따라서 많으면 올라오고 없으면 내려가고.
알아서 그거는 오토 모드로만 해놓으면은 아, 네네.
네, 자동으로 다 돼요. 그래서 뭐 굳이 따로 조작하실 필요도 없어요.
음.
껐다 켰다만 하시면.
보통 뭘로 많이 해놔요?
거의 오토 모드 아니면 클린 부스터에서 회전해서들 많이 사용하세요.
네. 아까 했던 제일 처음 거. 아. 음.
네, 근데 이거는 조절이 가능하니까, 그리고 또 겨울철에 지금 바람 나오잖아요.
네.
추우실 수도 있어서 내려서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아. 아, 그 이유 때문에.
네, 그 상태에서도 지금 보시면 아까 오토 모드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자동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클린 부스터 해놨는데 청정 세기 누르면 세기가 바뀌거든요.
네. 음.
마찬가지로 자동으로 해놓으시면 미세먼지 양에 따라서 또 조절을 합니다. 다른 모드로 하셔도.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동으로 알아서 도니까.
어.
보시면 이 색깔 보이시죠?
네.
색깔은 이제 미세먼지 상태를 색깔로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음.
네 가지로 나와요. 파란색, 초록색, 주황색, 빨간색.
음.
지금 정도는 이제 보통 정도일 때 이렇게. 좋으면 파란색이고 나빠질수록 빨개지고요.
음. 아, 제일 좋은 게 파랑이에요?
네.
아.
뭐 내려갔다 올라갔다 할 거예요. 색깔도 수시로 변하고 또 음식 하실 때도 그렇고.
아.
냄새도 이쪽에 조금 이따 색깔이 뜰 텐데 마찬가지로 네. 조리하실 때 같은 뭐 음식 타거나 이럴 때도 <laughs> 빨갛게 변합니다.
음. 아.
색깔이. 네, 뭐 딱히 잘
그래서 내 이름으로 앞으로 해가지고 계약을 해놓고 그 다음에 통장 이제 돈 나가는 거는 변경해도 된다는 거지.
왜 이렇게 어렵게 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엄마 조금 덜 맵게 했나 보다. 볶음탕. 덜 맵게.
덜 맵나?
아, 아니, 색깔이.
고추장을 조금, 고춧가루를 조금 덜 넣었다.
저런 티셔츠는 어디서 파는 거야?
<laughs> 우리 집에 거 가져간 것 같아.
한샘 샘키즈 수납장인데 되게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진짜 사면은 11만 9천 원 정도 해서 동생한테 말했더니 친정에 있다는 거예요. 방에. 저는 몰랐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어머니 아버지가 옮겨주셔가지고 저희 집으로 갖고 왔어요. 여기가 원래 다 화이트였다는데 6년 동안 친정에 있어가지고 베이지가 됐다고. 여기 안에 이제 아기 빨래한 것들 다 넣어놨어요. 수납 공간도 되게 좋고 흰색이라서 색깔도 잘 어울리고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한샘샘키즈 수납장.